건강한 식습관은 간암 환자의 치료와 회복에 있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은 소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소화효소와 담즙을 분비해 소화를 돕고 소화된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따라서 간 기능이 손상되면 소화 효과와 흡수 능력이 저하돼 소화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정된 식사 속 양질의 영양소를 공급받고 쉽게 소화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요. 특히 간은 단백질 대사의 중요한 장기 중 하나며 단백질 섭취는 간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간암이나 간 기능 저하 환자는 동물성 단백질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췌장과 간에 부담이 되고 소화효소 역시 불필요하게 많이 낭비되는데요. 식사의 70에서 80%는 다양한 채소와 식물성 단백질로 구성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알칼리성인 담즙은 적당히 분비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경화와 간기능 저하 상태에서 담즙이 잘 생성되지 않아 간세포의 손상을 불러올 수도 있는데요. 또 고지방과 고단백 식이로 담즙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소장에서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고 이는 대장의 염증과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고당분 식품 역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속에 들어온 포도당은 포막을 통과해 세포에 흡수되면 미토콘드리아에서 ATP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정상세포라면 ATP 2개와 산소 호흡 과정을 거쳐 30개의 ATP를 더 얻어 32개가 됩니다. 하지만 산소가 없는 환경을 좋아하는 암세포는 다른데요. 효율은 낮으면서 16개의 포도당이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혈당의 급격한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식단과 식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살펴보시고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